안녕하십니까. 세일카를 13년 동안 운영하고 있는 대표 엄만호입니다. 오늘 고객님은 김포에서 저희 세일카를 믿고 방문해 주셨고요. 그 전에 한 몇 년 전에 차를 구매하셨었죠?
여기에서 1년 3개월 전에 이제 구입해서 잘 타다가 이제 그거 믿고 SNS 보고 다시 온 거죠.
네. 네. 아, 그러셨어요.
예.
저희 고객님은 지금 1년 3개월 전에 저희 세일카에서 차를 한 대 구매하시고 지금 두 번째로 저희 세일카를 믿고 방문해 주셨고요. 홈페이지에서 보신 차량은 B클래스 2008년식 17만 킬로 580만원짜리를 선택을 하셨어요. 제가 고객님께 몇 마디 질문해 볼게요. 우리 사장님이 저희 세일카 믿고 오셨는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?
SNS 보고.
아이센스 보신 거예요?
그렇죠.
또 이렇게 두 번째 방문이신데 정말 감사드리고요. 뭐 아시겠지만 요즘 허위 매물 많잖아요. 저희 세일카는 이제 실매물만 하고 있는데 어떠셨어요?
아, 그게 일단 첫 번째 거래를 했을 때 일단 차에 대한 그 잔고장이 전혀 없었고 되게 잘 탔어요.
네. 네. 아, 네.
엔진 소리도 너무 좋고 솔직히 바꾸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.
아, 그러셨어요.
그 정도로 좋았어요. 근데 이제 일 업무상 이제 또 바뀌다 보니까 근데 그 대신 원래면 그래도 세일카로 와야겠다 이 생각을 했죠.
네. 아,
왜냐면 첫 거래가 너무 좋았으니까 당연히 두 번째도 믿고, 그리고 또 아까 이제 시승도 해보니까 차 소리도 괜찮고 성능 기록부도 다 확실히 뭐 돼 있고 고객 서비스도 굉장히 잘해주시고, 저도 영업사원인데 영업하는 사람 보면 알잖아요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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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저도 영업한 지 13년 됐는데 그래서 이제 사장 됐으니까 저도 그래서 그런 게 너무 좋아서 아마 다음에 저는 1년 있다가 또 만약에 중고차 얘기하면 무조건 저는 여기 두 번 말할 것도 없이.
아유, 또, 어우, 오래되셨네요. 네. 네. 아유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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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정말 감사드리고요. 네. 고객 여러분들 보신 바와 같이 저희 세일카는요, 허위 매물 없이 100% 실매물만 거래하고 있고요. 네. 우리 고객님들이 저희 세일카 방문해 주신다면 신용과 정직으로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